안녕하세요. 예, 저는 장애인지역 공동체에서 활동하는 조민재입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 장애인지역 공동체 건물의 입구이고요. 예, 저희 장애인지역 공동체는 부설기관 세 곳과 함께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저희 질라라비 장애인 교무실이고요. 예, 여기 지금 이렇게 6명의 상근활동가들이 일을 하고 계신데 한 분은 어디 외근 갔나 봅니다. 요쪽 카메라 찍고 있는데 같이 손이라도 한번. 예. 많이 된 거죠?
저희가 썼는 거, 그러니까 그 별지로 돼 있는 게 그 뭐고 진행안이 그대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 부피가 한 3분의 1 가까이 되거든요. 그 책에.
그러니까 진행은 말고 우리 왜? 네.
국장님 바쁘세요?
네, 뭐 매일 비슷한데요. <laughs> 똑같이 바빠요.
오늘은 일정이 오늘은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laughs> 오늘은 오전에 서류 점검하는 거랑 보고서 검토하고 구청하고 시청에 통화 좀 하고요. 그리고 오후에 이제 저희 1시부터 시청 앞에서 장애인 거주시설의 인권 침해 문제가 있어서 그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집회가 이제 예정되어 있어서 시청에서 집회하고 동구청으로 행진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후에는 집회 갈 예정이에요. 네.
공간이 되게 넓네요, 국장님.
아, 예, 저희가 8월 달에 이사를 왔고요. 원래 신천동에 있었는데 이제 새 들어 살던 공간이 이제 재건축이 갑자기 결정이 나서 저희가 작년에 결정 나고 막 엄청 막 대구 동구에 저희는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동구 전역을 <laughs> 막 구하다가 그 이제 거기 계신 건물주 분께서 그냥 안심에 새로 <laughs> 건물을 지어줄 테니까 <laughs> 거기에 입주해 달라고 이렇게 돼서 극적으로 협의가 돼서 지금 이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올해 2월부터 이제 건축해서 8월에 이사 왔어요. 그래서 뭐 지금 보시면 뭐 이제 기본적인 이제 장애인 편의시설도 있고, 네, 여기 이제 층별로 이렇게 이제 안내가 되어 있는데, 뭐 이런 것도 나름 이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보면 층별로 이제 1층은 검은색, 2층은 파란색, 3층은 녹색, 4층은 노란색, 5층 빨간색, 6층 이제 보라색 되어 있는데, 이제 그 저희가 발달장애, 그러니까 인지적인 장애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글자보다는 이제 색감 같은 데 많이 이제 인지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엘리베이터 안에도 그렇고 바깥에도 그렇고 이런 층별 안내가 다 색깔로 되어 있고요. 저희 이제 팻말 같은 경우도 보통 이제 글자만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그림으로 이제 발달장애인분들이 보셨을 때 아, 업무를 하는 공간이구나 라고 이제 한 번에 이제 인식하실 수 있게끔 좀 인식이 편하게끔 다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이제 이사 오면서 붙였는데 저희가 휠체어 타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이제 휠체어 타신 분들 중에 이제 경직이 있거나 이런 분들은 이제 운전하시다가 이런 벽 같은 데 부딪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휠체어가 파손되는 경우도 많고 벽면도 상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이제 쿠션을 저희가 다 붙여놓습니다. 네.
출퇴근이 좀 힘들어지셨겠어요.
아, 공간을, 그렇죠. 저희가 원래 신천동 MBC 네거리 인근에 있었으니까 그때 이제 많은 분들이 이사를 <laughs> 하셨죠, 덕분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원래 이제 저기 그 다사 쪽에 <laughs> 거주하다가, 예, 여기 사무실 지을 때부터 계속 거의 막 하루에 한 번씩은 거의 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잘 좀 더 빠르게 오기 위해서 이 인근으로 이제 전셋집을 구해서 이사를 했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저희 안심의 가장 명소가 될 공간입니다. 모두가 올라갈 수 있는 옥상이고요. 예, 우리 휠체어 타신 분들이든 안 타신 분들이든 같이 여기서 문화행사를 여러모로 내년부터 되게 많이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놀러 오세요. 네. 약 교장이 된 지 8월에 되어서 몇 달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뭐 최근에 가장 즐거웠던 데는 그래도 이제 학교 교실 공간이 다 되게 좋아졌거든요. 예전에 비해서. 그래서 강사분들이나 학생분들이 수업하실 때 좀 더 이제 쾌적한 환경에서 공부하시는 모습을 보고 있을 때 제일 흐뭇하고요. 그리고 이제 개별로 사물함도 다 따로 생기셔서 이 사물함 이용하고 뭐 이렇게 학생분들끼리 서로 이제 웃고 떠들고 이런 모습들 보는 게 저는 이제 제일 좋죠. 그리고 이제 제가 매주는 아니지만 이제 한 학기에 한 10번 정도 이제 금요일마다 시민 참여 특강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야학의 학생분들도 계시고 다른 이제 지역의 장애인분이나 비장애 시민분들도 참여하셔서 장애인 인권 문제에 관련돼서 같이 토론도 하고 교육도 한단 말이에요. 이런 거 얘기를 나눌 때 아무래도 좋아요. 예. 제가 2006년에 일을 시작했을 때 그래도 2010년까지는 제가 상근활동하면서 교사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생각도 많이 나고, 예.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좀 많은, 예, 좀 자극이 되는, 예, 시간들입니다. 네. 제일 걱정되는 건 사실 건강이고요. <laughs> 네, 그래서 여기 뭐 아무래도 환경 자체가 뭐 많이 발전하고 좋아지고는 있지만 활동가들이 기본적인 격무에 시달리기 때문에 <laughs> 지금 저희 사무국장님도 지금 그 어깨가 안 좋으셔서 이제 매일 치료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들 건강하게 이 일을 오래 하는 게 저희한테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막 따뜻하진 않습니다. 네네. 네. 이렇게 한다는 거잖아. 네, 맞아요. 천막 가린다는 거잖아. 천막을 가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탈시설 장애인당 차를 어떻게 할까? 요 차가 빠지면 저 레이에 있는 깔개 의자를 쫙 깔게요. 네.
많다.
네.
인공대도 숨어서 해야 되네.
네.
내가 해야 되는데.
<laughs> 네. 우리 열심히 활동하는 노구모 소장님이십니다. <laughs> 그 방역 수칙에 따라서 그 코로나 백신 2차 접종을 완료하신 분들만 집회 참석이 가능하십니다. 예, 코로나 2차 접종을 완료하지 못한 분들은 PCR 검사를 받고 음성 확인서를 들고 와야 되기 때문에 오늘 현실적으로 참여가 어려우시고, 예, 그 2차 백신 접종 완료자분들께서는 참석하신 분들은 저기 제가 가르치는 오른쪽 부스에 그 방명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 명부를 반드시 확인해서 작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피켓 들고 안으로 좀 들어오세요. 하고 뒤에 통로 확보해야 되니까. 자, 그 2시부터 결의대회가 진행될 예정이고 오늘 예, 집회를 하고 예, 동구청까지 가는 예, 긴 여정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약 10여 년의 운영 속에서 그러나 노조와 이사진의 끊임없는 갈등이 존재하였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사실들을 장애인단체 이사들이 확인하게 됩니다. 지역사회의 탈시설을 자립생활을 왜곡하고 폄하하는 발언을 서슴없이 설명의 자리에서 당당하게 주장하였습니다. 중증장애인들은 지역사회에 나오지 못한다라고 주장합니다. 하루 예, 인사하시죠.
아,
예, 예, 투쟁 한번 할까요?
Hi.
하나, 둘, 셋, 투쟁.
네.
예, 예. 고프로입니다, 고프로. 예.
앞으로 쭉쭉 가. 간격 벌려.
하지만
시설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습니다.
끼고 다시 일어서라 동지여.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우두커니 서서 노려보시고 계시고 이렇게 시청사 방호에, 구청사 방호에 이렇게 혈안을 높이면 높일수록 저희가 자극이 됩니다.
어디 계시노? 우리 탈탈 돌보가는 대구시 장애인 거주시설을.
저희가 울부짖는 장애인 거주시설에서 일어난 인권침해 문제와 지역에서 함께 살자라는 탈시설의 목소리에 대해서 지금 여기에서 함께 살자! 탈시설을 보장하라!
하겠습니다. 영상으로도 선택할 수 있으니 대구시와 동구청은 엄중히 처분하라!
자, 탈탈 원정대! 예, 앞으로의 순회투쟁도 열심히 잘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 힘차고 뜨겁게 싸웠다고 박수로 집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목이 많이 쉬셨어요.
아, 네네. 오늘 급하게 마이크 들 일이 많아서 구호 외치고 한다고요. 이 장애인단체 활동가들이 물론 이제 빡세게 일하기는 하지만 또 그만큼 저희가 활동하는 만큼 장애인의 인권이 한 발짝 나아갈 수 있는 공간이라서 굉장히 뜨거운 공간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이런 장애인 단체에서 활동하는 활동가분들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좋겠고, 물론 이제 저희가 격렬하게 투쟁하는 활동들도 있지만 그런 부분에서 때로는 과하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고 하지만 그렇게 투쟁하지 않으면 사실 장애인의 인권의 역사는 변하지 않아 왔습니다. 그래서 작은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정말 크게 위로받고 힘낼 것 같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드립니다. 네. 네, 아유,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히 계세요. 네. <laughs>